안녕하세요. 인기가 많은 중년 배우 코니대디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지금 점심을 먹고 잠깐 나와 있고요. 제가 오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늘 그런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유튜브를 왜 하고 있을까? <laughs> 잘 하고 있는 건가? 뭐 그런 생각을 들거든요. 근데 요번에 제가 촬영을 갔다 왔잖아요. 오랜만에 이제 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갔다 와서 촬영 현장에서 이렇게 제 한 몸을 또 이렇게 싹 불살라 버리고 왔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제가 이게 지금 이게 좀 속된 말로 좀 이렇게 낯짝이 많이 좀 두꺼워졌구나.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부끄럽거나 그 현장이라든지 낯설잖아요. 처음 접하는 현장이고 처음 보는 분들이고 어쨌든 그 장소와 시간들이 굉장히 낯선데 그 부끄러운 거를 최대한 빨리 탈피를 하고 그 현장 안에 녹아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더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제가 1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지금도 마찬가지고 이게 굉장히 좀 형편없는 거죠. <laughs> 지금 불완전한 그런 영상들을 제가 찍어서 올리잖아요. 불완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늘 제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기존 영상에서도 가끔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오디션 현장이라든지 현장을 가면 대본을 주잖아요. 그럼 그게 시간이 많이 주어지지 않고요. 외우는 시간이 길어야 10분, 20분이에요. 짧으면 5분, 10분. 그리고 그 안에서는 또 즉흥 연기를 또 요구를 하거든요. 그거예요. 그걸 대비하는 거야. 그걸 대비하고 현장에서도 즉흥 연기거든요. 즉흥적으로. 그러니까 대사가 있으면 대사가 있지만 순간순간 상황이 바뀌어요. 피드백이 들어오는 것들이 순간순간 바로바로 판단에 의해서 현장에 의해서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이 유튜브를 시작을 한 겁니다. 유튜브를 시작을 한 거라서 연습하고 찍는 것도 정말 길어야 요즘에는 1시간이에요. 1시간이고 짧으면 20, 30분 내에 외워서 찍는 거거든요. 그냥 찍는 거예요. 그냥 찍다 보니까, 그리고 너무 쓴소리들을 제가 많이 듣다 보니까 이제는 뭐 더 이상 뭐 감추고 뭐 자시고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미 제 이 부족한 모습은 <laughs> 영상이 지금 300개가 넘었잖아요. 그 부족한 영상들이 그렇게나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더 많이 나와봐야 더 제가 더 여기서 뭐 더 망가진 모습이라든지 부족한 모습을 이제 더 이상 보여줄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보여줄 거는 더 잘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겠죠. 이제 못하는 모습은 끝난 것 같아요. 이 유튜브 채널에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의 부족한 모습들을. 오히려 그런 것들이 더 자신감이 생기고, 그리고 제 이 가슴 속에, 이 마음 속에 있는 이 텐션을 끌어내기가 조금 더 수월해진 것 같아요. 지난 1년 동안, 죄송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 준비한 것들이 헛되지 않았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어떻게 어떤 일을 어떻게 해나가는지 장담은 드릴 수 없겠지만 분명한 건 지금보다는 나아진다라는 거죠. 제가 그러길 바라니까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리고 현장 체질입니다. 현장은 제가 연기를 지금 잘하고 못하고를 중요하진 않아요. 중요하진 않고 현장에서 원하는 그 연출에서 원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 순간이 있고 표정이 있고 소리가 있고 그것만 표현해주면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여기서 연기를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현장에서 못해버리면, 소통이 안 돼버리면은 그 피드백을 수용을 못하고 그때그때 수정이 안 된다고 하면은 저는 배우로서 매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배우든 모델이든 뭐든 간에요. 그러니까 현장 소통이 가장 중요하고 피드백을 바로바로 순간순간 캐치해서 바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현장에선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멍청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현장에서 굉장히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환경과 더 좋은 장면들과 더 좋은 분들과 같이 일하게 될 거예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